대한항공 최종 합격생의 답변 하나를 가지고 와서 어떻게 대비하셔야 되는지 간단한 팁을 좀 전수해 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뉼쌤입니다. 1차 영상면접 합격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아쉬운 결과를 받으신 분들은 상반기가 가까운 만큼 돌아오는 시즌에는 꼭 최종 합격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임원 면접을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 과거에 대한항공에서는 여러분들 승무원 준비하시는 것을 보조하고 싶으셔서 이 승무원 면접 가이드라인을 따로 준비해서 배포해 주신 적이 있으셨어요. 대한항공 출처의 자료에 의하면 임원 면접의 주안점으로 주요 키워드 두 가지가 나옵니다. 바로 첫 번째는요, 상황 대처 능력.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바로 의사 표현력입니다. 자, 여러분, 이 상황 대처 능력이라고 하는 부분은요, 이제 롤플레잉이라는 상황을 질문으로 주고 여러분들이 그 상황이 되면 어떻게 행동하실래요? 라고 물어보는 이러한 순간이다 라고 해석해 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난감한 질문을 던지거나 꽤나 짓궂고 당황스러운 장면을 연출하시면서 이런 현실의 상황에서 이 친구는 어떤 대처를 할 것이냐 라는 것들을 또 관찰하는 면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상황 대처 능력을 면접에서 직접 증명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롤플레잉 질문이 가장 많이 등장하는 면접이 바로 임원 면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롤플레잉에 대해서 선생님이 좀 이야기를 좀 드려보고 싶은데요. 이 롤플레잉에서는요, 가장 피해야 되는 생각 중에 하나가 다른 친구들이 절대 하지 않은 참신하고 최초의 주제 설정을 해야 된다라는 이 압박감, 이것부터 얼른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자, 몇백 명, 몇천 명이 함께 들어가는 이 면접에서 내가 유일하게 창의적인 대안책, 창의적인 주제를 말할 수 없다는 걸 인정을 하셔야 돼요. 앞지원자와 내가 말하려고 하는 주제가 동일할 경우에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것이 가장 첫 번째 강조사항입니다. 다른 지원자와 주제가 동일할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행동 요령을 두 가지 안내해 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로 나의 답변을 확 줄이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1번부터 4번까지 자, 롤플레잉 공통 질문을 받았고요. 이 네 분 모두 다 주제 설정이 너무 똑같아요. 앞지원자가 말하는 시간 동안 내가 조금 더 신선한 주제가 떠올라줬으면 좋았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자, 1번 지원자가 최초의 주제 설정을 했기 때문에 어떤 눈치도 보지 않고 할 수 있는 이야기로 충분히 설명을 진행했겠지요.
자, 두 번째 친구가 별다른 대안이 없어서 같은 주제로 이야기를 시작을 할 건데, 자, 이 두 번째 친구가 어쨌든 앞쪽에서 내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의 대략적인 내용이 나와버렸기 때문에 본인의 답변 내용을 굉장히 축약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맞춰버립니다. 자, 3번 친구 마찬가지로 결국은 동일한 이야기니까 나도 좀 이야기를 줄여야겠다. 자, 4번 친구도 나도 같은 얘기를 하게 될 거기 때문에 말을 줄이자. 자, 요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면접관님께서 자, 뒤쪽에서 답변한 지원자들을 보고, 아, 이 친구들이 정말 delay 될까 싶어 이렇게 배려를 해주는 건가? 아, 앞쪽 친구와 이야기가 중복되니까 말을 줄여주는 센스와 배려를 보여주나 봐. 자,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은데요. 여러분 진짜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이게 저희가 이제 6인이서 들어가는 임원 면접인데, 자, 6인 중에 4인이 똑같은 주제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첫 번째 친구가 가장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넉넉하게 충분히 의사 표현을 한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2번 친구 좀 부실했고 3번 친구 더 부실했고 4번 친구 내용이 더 부실했단 말이에요. 자, 평가는 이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 이 4명 중 그래도 자신의 생각을 충분히 이해하기 쉽게 전달해준 친구는 1번이라고 봐. 해서 1번 친구만 합격을 시켜준다면, 자, 다음 친구들 입장에서 굉장히 좀 서운하고 서러운 문제이겠죠. 자, 그런데 이 부분은 사실 우리가 서러워할 수도 없는 우리의 실력의 문제였던 겁니다. 사실 승복해야 되는 우리가 지는 싸움이었어요. 자, 그러면 전략을 다시 세워야 되겠죠. 어떤 전략? 여러분들이 이기는 전략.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두 번째 순서에 있을 때 또는 뒤쪽 순서에서 같은 주제로 얘기를 해야 될 경우 해야 되는 행동요령 두 번째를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행동요령은 여러분들 절대 앞지원자와 주제가 동일하다고 해서 답변 확 줄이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좀 더 세부적인 행동요령을 말씀드릴 텐데 단 하나의 아이디어라도 조금이라도 다른 에피소드를 추가해서 주제는 같지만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선생님 수강생 중 대한항공에 최종 합격했던 친구, 자, 이 친구의 답변 하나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지원자와 둘이서 동일하게 같은 롤플레잉 질문을 받은 상황이었어요. 자, 첫 번째 친구에게 이제 면접관님께서 옆 지원자에게 면접 직전 스커트에 커피를 쏟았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앞 지원자도 참 아이디어가 좋게, 아, 그러면 아무래도 제가 미안했기 때문에 옆 지원자와 제 스커트를 바꿔 입고 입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죠.
당연히 다른 질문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던 저희 수강생은 사실 아무런 대책을 세워놓지 않은 상태에서 대기를 한 상황이었대요. 그런데 이제 면접관님께서 똑같은 질문에 키워드였던 커피를 녹차로만 교체하셔서 옆 지원자 스커트에 면접 직전 녹차를 쏟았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저희 수강생은 항상 대비를 해야 했죠. 주제가 같더라도 에피소드가 다르면 된다. 자, 그래서 저희 수강생이 잠깐 동안 생각을 하면서 이런 아이디어로 답변을 시작합니다. 밖이 많이 춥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녹차를 마시고 있었다면 뜨거운 녹차를 마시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 친구가 그 뜨거운 녹차가 아직 식지 않아서 화상을 입지는 않았는지 제가 빠르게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화상까지는 연결되지 않을 좀 단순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저도 스커트를 바꿔 입고 면접에 참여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린 거죠. 자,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앞지원자와 똑같이 스커트를 바꿔 입는다라는 설정이었지만, 자, 앞쪽에 스토리텔링이 매우 흥미롭고 재밌게 들리지 않으셨어요? 이 스토리텔링은 이 수강생과 임원 면접 대비 특강에서 저희가 롤플레잉 질문 중 화상 승객에 대한 대처 태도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눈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화상에 대한 뜨거운 음료에 대한 키워드가 갑자기 번뜩 떠올라서 이거 화상으로 이야기를 좀 풀어나가면 좋겠다라고 적용을 해주신 매우 매우 우수했던 사례였습니다. 당시에 임원 합격 당당히 하시더니 최종 합격까지 안전하게 합격하셨고 현재에는 대한항공 승무원으로 근무를 하고 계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앞지원자와 주제가 동일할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자, 버벅버벅 거리며 당장의 주제를 바꾸려고 하시기보다는 같은 주제로 이야기를 하게 되더라도 설명하는 내용, 비유해줄 예시 같은 것들이 달라지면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불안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도 충분히 설명하고 이야기를 맞춰야 한다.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임원 면접에서 제가 이제 그 다음으로 강조해 드릴 사항은요, 바로 여러분들의 이력사항 관련해서 질문이 많이 나온다는 점입니다. 자, 임원 면접은요, 전체적인 면접 중 가장 긴 면접이 되겠습니다. 현재 대한항공은 1차 실무 면접이 영상으로 대체되었지만 기본적으로 타 항공사들의 1차 면접은 질문 2개 내지 3개 정도로 면접이 끝나는 빠르게 진행되는 면접이죠. 자, 그런데 이 임원 면접은 이제 여러분들의 이력사항들도 자세하게 확인하실 거고 여러분들의 자소서도 보시면서 질문을 주실 겁니다. 그래서 본인의 이력사항에 대해서 충분히 숙지하고 가셔야 되고 자신이 적은 자소서의 내용도 모르고 들어가셔서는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자소서의 내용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내가 대한항공에 입사하고 싶은 이유를 어떻게 설명했었는지 한번 리마인드 하시고, 또 대한항공의 입사 후 목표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했었는지 한번 다시 읽어보시면서 개인의 이력사항에 대해서 충분히 숙지한 상태로 임원 면접에 참여해 주시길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 중에서도 선생님이 승무원 최종 합격했을 때 받았던 이력사항 관련 질문, 이 질문은 직장인이신 분들, 과거에 파트타이머라도 간단한 사회적인 역할들을 해보신 분들에게 제공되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예측하신 상태에서 입실하시면 좋을 질문으로 제가 대표로 한번 꼽아봤어요. 당시에 선생님은 이제 웨딩홀에서 도우미를 했던 아르바이트 업무 경험을 같이 이력사항에 적었었는데, 그때 당시 면접관님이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웨딩홀 도우미와 객실 승무원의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직무와 승무원의 직무가 어떤 점에서 차이가 나는지 한 번쯤은 생각하시고 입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당시에 저는 처음에 매우 당황스러웠던 질문이었어요. 그 이유는 제가 웨딩홀 아르바이트 그리고 또 롯데백화점에서 의류 판매했던 일들, 대부분 이제 서비스 경험들을 적으면서 객실 승무원과 연관되는 부분들, 공통적인 부분들은 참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어떤 점에서 차이가 나는지는 한 번도 생각해보질 못했던 거예요. 자연스럽게 일단 생각난 이야기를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웨딩홀 도우미는 아무래도 객실 승무원처럼 유니폼을 입고 이 회사의 얼굴이 되어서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한다라는 점에서 매우 비슷한 점이 많은 직무입니다. 다만 이 두 가지의 직업에 차이가 있다면 하면서 이렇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안전이라는 키워드가 탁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안전에 대한 책임의 그 무게가 조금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했던 웨딩 도우미 일은 예를 들어 고객들이 몰리거나 또는 고객에게 안전사고가 발생했을 때 저희 도우미들이 발견했다면 저희도 도움을 드릴 수 있지만, 사실 저희보다는 해당 상황을 지휘하고 감독하는 보안요원 분들이 따로 계셨습니다. 이 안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무게감이 그리 크지 않고 편안하게 근무할 수 있었다면, 객실 승무원이라는 직무는 객실에서 일어나는 화재 상황이나 또는 고객 간의 난동 상황이나 다양한 상황들에 대해서 객실 승무원이 직접 안전 업무에 투입돼야 한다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당시에 면접관님께서 끄덕끄덕 굉장히 공감하시면서 들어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본인의 직무, 그 다음에 객실 승무원의 직무, 두 가지 직무의 차이점에 대해서 미리 생각해 보시고 입실해 보시면 여러분들 이 질문, 예상 질문이거든요.
이 질문 받았을 때 누구보다 자신 있게 객실 승무원에 대해서 공부한 사람으로서 그 차이점을 명확히 설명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의 이력사항 관련해서 공부하시고 준비하셔라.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이력사항 중에서도요, 여러분들이 좀 불편해할 수 있을 약점의 질문들을 분명히 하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공백은 뭐 때문에 쉬신 거예요? 바로 취업하진 않으셨네요. 왜 본인은 서비스 전공도 아닌데 왜 객실 승무원에 지원하시는 거예요? 토익 점수가 굉장히 낮은데 변명 한번 해보실래요? 학점이 낮은데 왜 학점이 낮아요? 자, 이런 질문들처럼 꽤 받기 거북스러운, 정말 받고 싶지 않았던 그런 질문들을 면접관님께서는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주실 겁니다. 이 이유는 임원 면접의 주안점인 상황 대처 능력에서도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난감한 상황을 던졌을 때 어떻게 대처하나 내가 봐야겠다 하고 질문을 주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너무 크게 당황하지 마시고 해당 상황이 왜 발생할 수밖에 없었는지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자세하게 설명 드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임원 면접은요, 이제 답변 생각나는 대로 아무 말 대잔치해서 최종 합격할 수 있는 문제는 절대 아닙니다. 가장 최근에 입사했던 저희 수강생도 임탈하시다가 저와 함께 하신 분이셨는데 이 분이 가장 집중해서 또 개선해 주셔야 됐던 포인트도 어떤 질문이든 일단 끊기지 않고 무슨 말이라도 하자 하고 소위 아무 말 대잔치를 하는 캐릭터로 처음에는 들어왔었어요. 그런데 질문을 잘 듣고 그 질문에 해당하는 말을 정확하게 드려야 된다라는 트레이닝을 계속 저희는 집중적으로 진행을 했고요. 이렇게 또 3, 4항공사 동시 합격하는 결과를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도 분명히 그런 기회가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 임원 면접은 이제 질문을 대충 듣고 그 의미만 듣고 생각난 아무 말을 했을 때 갈 수 있는 그런 면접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트레이닝을 진행하셔야 되냐? 질문을 아주 정확하게 듣고 팩트에 말하기를 해주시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해요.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선생님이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선생님 최종 합격했을 때 어떤 질문 받았었냐면요. 팀원들과 가장 먼저 가보고 싶은 취항지가 어디예요, 유라씨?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개별 질문이었고 저는 이 질문을 받았을 때 만약 제가 의미만 듣거나 대충 듣고 생각난 말을 일단 시작해버리고 아무 말 대잔치를 하는 캐릭터였다면 100% 이 사고가 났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 자, 어떤 사고? 내가 가장 가고 싶었던 취향지라는 답변에는 대략 대비를 해보고 말도 해본 경험이 있으니 그냥 그 이야기를 가지고 와서 저는 이런 이런 이유에서 이 취향지를 가장 가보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다시 최초의 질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앞에 수식어가 뭐였어요, 여러분? 팀원들과 가장 먼저 가보고 싶은 취항지가 어디인지라는 질문이었잖아요. 당시에 저는 이 질문을 듣고 기존에 제가 가장 가고 싶었던 제 개인의 이유가 담긴 그 취항지를 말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보다가 아, 여기를 선배님들이랑 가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최근에 손미나 아나운서의 스페인 너는 자유다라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이 책에는 스페인 마드리드라는 도시가 굉장히 자세하게 묘사가 되어 있는데 스페인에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식당, 기네스북에도 등재가 된 이 오래된 식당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굉장히 유명한 음식이 통돼지 바베큐 요리 그리고 와인 한잔 하는 것이라고 하는데 아마 선배님들께서 이 마드리드라는 도시는 장거리이기 때문에 장거리 비행을 하는 시간을 소화하시면서 굉장히 좀 피로하고 힘들어하실 상황에 있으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선배님들의 이 피곤함을 좀 녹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가이드를 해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식당 꼭 모시고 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통돼지 바베큐 요리에 와인 한잔 하면서 이 장거리 비행의 피로감을 풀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같이 보내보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답변이었어요. 답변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자, 우리가 기존에 준비했던 이야기를 응용하는 것은 괜찮지만 면접관님이 지금 정확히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질문을 해주셨는지 잘 듣는 것은 매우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임원 면접에서 당부드리고 싶은 부분은 답변에만 충실해서 이제 그렇게 좋았던 인상 잊어버리고 듣기 좋았던 음색도 날아가고, 자, 이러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영상에 담아주셨던 좋은 인상과 편안한 음색과 서비스에 적합한 친절한 속도감을 잘 지켜주시면서 연습 진행해 주신다면 여러분들이 정말 기대하셨던 임원 면접의 결과가 아주 가까워질 겁니다. 임원 합격 진심으로 응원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